축하합니다. 드디어 동덕여대 폭동을 주동한 암태지들이 곧 도축되어 버린다는 것입니다. 폭동 사태가 벌어진 지 꽤 지났음에도 아직까지도 아득바득 자기들은 잘못이 없다며 학교 측에게 사과하라는 흉측한 개소리, 가해자가 피해자에게 겁박하는 적반하장. 어허, 이런 개소리를 지껄이던 지능낮은 암태지들이 이제 도축을 당해버리는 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어허, 쯔쯔르쯔쯔. 지금까지 기고만장하게 여성을 위한 투쟁이니 뭐니 민주열사에 빙의되어 흉측한 라카치를 해대던 암태지들이 본인들의 구역에 남자 발자국 하나 들어오는 것에 대해 경계를 일으키며 남자를 잠재적 범죄자, 여자를 억압하고 차별하는 주적, 남자라면 치를 떨어제끼는 암태지들이 고소를 당하고 돈을 뱉어내야 해야 할 때는 쥐그들 아빠에게 달려가 바지가랑이 붙들고 엉엉 울어제낄 것을 생각하니 어허, 쯔쯔르쯔쯔. 암컷 특유의 징징거림. 본인들이 흉측한 범죄를 저질러버렸지만 너네들이 먼저 기분 나쁘게 했잖아 식. 학교에서 남녀공학으로 논의 한번 했다고 학생들의 기분을 나쁘게 해버렸다고 기물을 때려부수고 범죄를 저지르고, 그리고 고소장이 날라오면 왜 우리를 겁박하냐, 우리에게 사과해라, 우리도 사정이 있었다며 쳐 징징거리는. 어허, 마치 남녀 커플이 데이트를 할 때 여자친구가 지각을 했을 경우 남자친구가 아니 왜 이렇게 늦었어? 지금 시간이 몇 시야? 라고 꾸짖을 때 아, 오빠 미안해. 근데 말 그렇게 서운하게 해야 돼? 하는 식의 본인들이 똥을 푸짐하게 싸질렀더라도 내가 기분이 나쁘니까 네가 먼저 내 마음에 상처를 입혀서 오히려 적반하장 염병을 떨어제끼는 암컷 특유의 화법 또한 동덕여대 암태지들의 그것과 같은 양상을 보여버린다는 것입니다. 어허, 쯔쯔르쯔쯔. 여기서 우리가 배워야 할 점, 암컷들의 보편적 사고방식은 본인들이 잘못을 저질렀음에도 본인들이 기분이 상해버리면, 기분이 더러워버리면 결코 사과를 하지 않는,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자기방어 기제가 있어버리기에 결코 대화를 통해 해결하려 시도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여자와의 분쟁 시 결코 대화 소통을 시도하지 마시고 반드시 법의 몽둥이로 해결하거나 혹은 그냥 몽둥이, 그냥 눈 감고 criminal dive 시원하게 서울구치소에 도전해버리는 것이 정신건강에 이롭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